자, 우리 요번에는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던 열역학 제일 법칙을 이용해서 이제 네 가지 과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등압 과정, 그다음에 등적, 등온, 단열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첫 번째 압력이 일정한 과정에 대해서 볼게요. 자, 압력이 일정하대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등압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기체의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이제 기체의 부피나 온도가 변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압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델타 P는 영이라고 하고요. 이제 부피가 온도에 비례를 하게 됩니다. 자, 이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서 Q는 델타 U 플러스 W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델타 U 플러스 델타 P 델타 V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등압 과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등압 팽창과 등압 수축이 있는데, 자, 이 팽창과 수축은 이제 부피가 팽창한다, 이제 부피가 수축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등압 팽창 같은 경우는 이제 부피 압력 그래프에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과정을 우리가 등압 팽창이래요. 팽창이라고 해요. 자, 지금 보면 압력은 일정하죠. 압력은 일정한데 이제 부피가 팽창하죠. 자, 우리 이거를 등압 팽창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부피가 증가했기 때문에 W는 P 델타 V였죠. 자, 이때 델타 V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제 한 일의 값도 양수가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델타 T가 증가하게 되죠. 양수가 되죠. 자, 왜 그러냐? 자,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등온선이에요. 자, 온도와 같은 선이거든요. 자, 이 같은 이 점점점점이 같은 선인데, 자, 옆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제 온도가 증가하게 되죠. 그래서 델타 T가 양수가 되고요. 이제 내부 에너지가 이제 온도랑 관계가 있기 때문에 델타 T가 양수니까 델타 U도 이제 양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설명하는 걸 보면, 자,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이제 기체가 외부의 한 일과 내부 에너지의 증가량의 합과 같다는 얘기예요. 자, 즉 Q는 이제 델타 U 플러스 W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따라서 이제 기체의 부피, 내부 에너지, 그 다음에 온도. 왜냐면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니까 온도, 이 모두가 다 증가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등압 수축에 대해서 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부피가 수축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P는 똑같은데, P는 일정한데, 압력은 일정한데, 부피가 수축하게끔 이쪽 방향으로 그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화살표로 항상 그려줘요. 자, 그럼 이때 델타 V가 음수가 되고요. 델타 V가 음수니까 일도 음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일을 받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델타 T는 음수가 되고요. 그죠? 델타 T는 이제 온도가 더 낮아지는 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델타 T가 음수니까 델타 U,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도 음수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방출한 열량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방출한 열량은 기체가 외부로부터 받는 일과 기체의 내부 에너지의 감소량과 합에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부피, 내부 에너지가 모두 감소하고요. 내부 에너지가 감소하니까 절대 온도도 감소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과정은 뭐냐면 부피가 일정한 과정이에요. 그래서 부피가 일정하다라고 해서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하냐면 등척 과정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부피는 아까는 압력을 일정하게 해줬죠. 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부피를 일정하게 해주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압력과 온도가 변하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델타 V가 영이기 때문에 W가 P 델타 V였죠. 그러니까 한 일의 값도 영이 돼요. 일을 하거나 받지 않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래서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자, 이 W가 영이 되니까 이제 열량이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과 관계가 있겠죠. 그래서 등적 가열, 그 다음에 등적 냉각이라고 말을 하고요. 아니면 등적 가열은 이제 압력이 증가했다, 아니면 등적 냉각은 압력이 감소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자, 그래서 보면 부피가 일정하다고 했어요. 부피는 일정한 상태에서 이제 가열이니까 온도가 증가해야 되겠죠. 또는 압력이 증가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화살표는 위쪽이 되겠, 위쪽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는 이제 델타 V는 영이니까 한 일의 값은 영이 되고요. 아, 일을 하거나 받지 않게 되고요. 자, 가열했어요. 온도가 증가하니까 내부 에너지도 이제 증가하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압력 증가라고 쓴 거는, 자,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제 압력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이제 이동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게 되겠죠. 자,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이제 일이 영이니까 내부 에너지의 증가량과 이제 흡수한 열량이 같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체의 압력 증가하고요. 내부 에너지도 증가하게 될 거고요. 왜냐하면 열을 흡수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니까 온도도 증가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딱 외울 필요 없이 일단 그래프를 그려서 그림을 그리고서 이제 어떤 것들이 증가하고 어떤 것들이 감소하고 이런 거를 확인하는 게 조금 더 좋아요. 그 다음에 등적 냉각이에요. 자, 온도가 감소하는 거죠. 자, 온도가 감소하는 거고, 자, 이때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부피가 일정해야 되니까. 자, 그럼 압력도 이제 감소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아까랑 똑같아요. 자, 델타 V가 영이고요. 그러니까 한일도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온도가 감소하니까 이제 내부 에너지도 이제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방출한 열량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 방출한 열량, 방출한 열량 Q는 이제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음수고, 요것도 음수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따라서 내부 에너지의 압력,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 아, 기체의 압력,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 절대 온도가 모두 감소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온도가 일정한 과정이 있어요. 자, 우리 이때를 뭐라고 하냐면 온도가 일정하다라고 해서 온, 어, 자, 온도가 일정하다라고 해서 등온, 온도가 일정하니까 등온 과정이라고 해요. 자, 이때는 온도는 일정하게 하면서 부피랑 압력이 변하는 거죠. 자, 그래서 델타 T가 영이기 때문에 델타 U가 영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Q는 델타 U 플러스 W였죠. 이때 이게 영이기 때문에 이제 열량, 뭐 받은 열량만큼 일을 하거나 이제 뭐 방출된 열량만큼 일을 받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럼 볼게요. 자, 등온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 아까는 이렇게 그래프가 있으면 등온선이 두 개가 있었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겠죠. 그래서 등온선이 있을 때 여기 지금 등온선이에요. 점선이. 이 점선 그대로 움직이는데 팽창이래요. 부피가 팽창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피가 팽창하게 이쪽 방향으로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보면 델타 V가 양수죠. 왜냐면 팽창했으니까. 그러니까 W가 양수가 돼요. 일을 외부에다가 하는 게 되는 거죠. 기체가 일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등온이니까 델타 T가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델타 T가 영이니까 델타 U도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기체가 흡수한 열량, 이제 이 Q는 이제 원래 델타 U 플러스 W인데, 자, 이게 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흡수한 열량은 이제 한 일의 양과 같다는 거죠. 둘 다 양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아래 면적은 이제 한 일과 같다는 거예요. 한 일과 같고 또 이제 이 일의 양이 열량과 같기 때문에 흡수한 열과도 같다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등온 압축이에요. 자, 이거는 등온선에다 그리긴 그리는데 이제 부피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델타 V는 음수고요. 그 다음에 W는 음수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델타 T는 영이 되고 델타 U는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자, 이게 영이고, 자, 이게 음수니까 이제 Q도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체가 방출한 열량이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외부로부터 받은 일과 같은 거죠. 자, 그래서 기체의 부피는 이제 감소하고 압력은 증가하게 돼요. 지금 보면 부피는 감소했고 압력은 처음보다 이제 증가하게 된 상황이죠. 자, 그래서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이 아래 면적은 똑같이 일을 의미하긴 일을 의미하는데 이제 이 일은 기체가 한 일이 아니라 기체가 외부로부터 받은 일이겠죠. 그 다음에 이 일은 이제 이 일의 양은 이제 기체가 방출한 열과도 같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열 과정이에요. 외부와 열 출입이 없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많이 들어봤죠? 단열 과정이라고 합니다. 열이 출입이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계를 단열계로 둘러싸, 단열재로 둘러싸서 이제 외부와의 열 출입이 없이 이루어지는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델, 원래 Q는 이제 델타 U 플러스 W인데 이 Q 자체가 이제 변화량이 영이 되는 거죠. 자, 이 Q 자체의 변화량이 영이 되기 때문에 이제 한 일은 이제 마이너스 델타 U가 됩니다. 한번 그래프를 보면서 볼게요. 자, 단열 팽창, 단열 압축이라고도 해요. 자, 그래서 단열 압팽창은 이제 부피가 증가할 때의 단열 과정을 나타낸 거고, 이제 그다음 단열 압축은 이제 단열은 돼 있는데 부피가 감소할 때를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단열 팽창인 경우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면 되고요. 자, 이제 델타 V가 양수이기 때문에 W가 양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온도는 이제 감소해요. 델타 T가 음수이기 때문에 델타 U는 음수가 되겠죠. 자, 근데 이때 이 Q가 영이기 때문에 이제 이 델타 U가 음수인데 이 양과 이제 이 W의 양이 양수인데 W가 양수인데 이 양이 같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기체가 외부에게 한 일, 이제 기체가 내부 에너지의 감소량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면 부피는 증가해요. 부피는 증가하고 그 다음에 압력과 온도는 지금 압력도 감소하죠. 압력 감소하고 온도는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 면적은 한 일을 의미하는데 일은, 이 일은 이제 기체의 내부 에너지의 감소량과 같게 되겠죠. 자, 다음 단열 압축이에요. 이제 부피가 이제 감소하는 방향으로 이제 과정이 일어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때는 델타 V가 음수이기 때문에 한 일이 음수가 되고요. 외부로부터 일을 받는 상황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델타 T가 이제 양수이기 때문에 델타 U가 양수가 돼요. 내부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제 델타 Q, 이제 열의 이동이 없기 때문에 이제 외부로부터 받은 일의 양과 이제 내부 에너지의 증가량이 같게 되겠죠. 그 다음에 부피는 감소하게 되고 이제 압력과 온도는 증가하게 됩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다 하나씩 이제 외워요. 그렇게 외우는 게 아니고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압력 부피 그래프에서 아래 면적은 일을 얘기하는데 이 일은 외부로부터 받은 일을 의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일의 크기가 이제 내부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배웠던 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총 네 가지 가정을 배웠어요. 자, 우리가 등압, 등적, 등온, 단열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지금 아까 배웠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놓은 거예요. 지금 순서가 위에 거랑 조금 다르게 왜 했는지 모르겠네. 어쨌든 다르게 해놨, 다르게 되어 있네요. 편집을 잘못했나 봐요. 자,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고, 할 때 하나씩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이제 등온일 때 뭐가 증가하고 뭐가 감소하고 외우는 게 아니에요. 외우는 게 아니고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때 이제 뭐 밑에서 할 거지만 이제 뭐 Q, 델타 U, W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이게 다 다르잖아요. 그때 말하는 거. 우리 저번에 학교에 왔을 때 한번 말했죠. 배웠었죠. 이제 그거를 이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 그럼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 밑에 보면 이제 증가 감소 비교하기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뭐 하려고 해놓은 거냐면 이제 영 플러스 마이너스를 한번 채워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번 지금 잠깐 멈추고서 한번 이거를 채워볼 건 채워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채워볼 때 이제 그 위에 거 지금 위에 바로 위에 그림이 있는데 그림 그리지 보지 말고 혼자 한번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서 뭐 혼자 혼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멈추고 한번 해보세요.
자, 혹시 다 했나요? 다 하고 해야지 그냥 쌤이 하는 거 따라서 하면 이게 그냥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만 들거든요. 한번 멈추고 꼭 해봤어야 돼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등적 과정이래요. 자, 이건 뭐냐면 뭐가 일정한 거예요? 부피가 일정한 거라고 했어요. 부피가 일정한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가 조금 더 기호로 쓰게 되면 델타 V가 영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등온선이 있고요. T, 아이고, 티 원, 티 투가 되겠죠? 근데 부피가 일정한 거예요. 부피가 일정하니까 이제 부피가 일정하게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되는 그래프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부피가 일정하니까. 자, 그러면 이때 보자고요. 자, W는 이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영이냐는 거예요. 자, 우리 W 한 일은 어떻게 구했어요? 한 일은 이제 P 델타 V였죠. 자, 그런데 이때 지금 등적 과정은 이제 델타 V가 영이에요. 그러니까 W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W가 영이 되겠죠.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W가 영일 때 내부 에너지가 증가할 때를 볼 거예요. 자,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대요. 이 내부 에너지는 뭐랑 관련이 있어요? 델타 T랑 관련이 있었죠. 자, 그래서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온도가 증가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파란색 과정을 얘기하는 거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대요. 그럼 Q는 어떻게 되냐는 거죠? 자, Q가 어떻게 구해요? 델타 U 플러스 W로 구하죠. 자, 그럼 이때 이제 W는 영인데 델타 U가 플러스예요. 그러면 Q도 플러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델타 U가 마이너스, 이 빨간색 과정일 때는 이제 Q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그래서 등적 과정일 때 내부 에너지가 증가해요. 그러면 열량을 흡수하게 되고요. 내부 에너지가 감소해요. 그러면 열량을 방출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열을 방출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등압 과정 볼게요. 등압 과정은 뭐가 일정한 거예요? 그렇죠. 부피가, 아, 압력이 일정한 거죠. 압력이 일정한 거니까 어떻게 그리면 되냐?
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을 때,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지금 등압 팽창이니까 지금 부피가 증가하는 쪽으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자, 그러면 부피가 증가하니까 이제 W는 양수가 되고, 이제 보면 온도도 지금 증가하겠죠. 티 원, 티투인데 티투가 더 온도가 크니까. 자, 그래서 이제 델타 U도 플러스가 되고, 이제 플러스 플러스 더하니까 당연히 이제 Q도 플러스가 되겠죠. 자, 압축일 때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일은 마이너스, 외부로부터 일을 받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델타 U는 이제 마이너스, 온도도 감소하는 거죠. 내부 에너지가 감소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Q는 마이너스, 내부, 이제 열은 이제 방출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등온 과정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왜 자꾸 이게 이렇지? 자, 등온 과정이면 이렇게 등온선이 있으면 등온 팽창, 그 다음에 압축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등온 팽창일 때 이제 부피는 증가하게 되고, 이제 델타 U는 이제 영이 되겠죠. 왜냐면 델타 T가 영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 더했을 때 Q가 되니까 이제 플러스가 되게 돼요. Q는. 그다음 압축일 때는 반대, 반대로 이제 일은 마이너스, 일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델타 U는 영, 그 다음 마이, 이제 Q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단열일 때. 단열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단열을 제일 어려워해요, 그래프를. 자, 이렇게 티 원, 티투가 있을 때 단열 팽창이면 이제 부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된 거죠. 그 다음에 단열 압축이면 부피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이제 과정이 일어난 거예요. 자, 근데 이때 영인 게 뭐가 있어요? 영이? Q가 영인 거죠. 그죠? 자, 그러면 한 일은 당연히 팽창일 때 플러스, 압축일 때 마이너스일 거고요. 자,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그러니까 W랑 델타 U를 더했을 때 이제 Q가 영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델타 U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옆에서 압축일 때는 W가 마이너스이니까 델타 U가 플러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단 팽창일 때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 자, 부피는 증가해야 돼요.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자, 그런데 온도는 감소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이루어져야겠죠. 지금 모양이 조금 이상한데. 자, 그래서 이제 부피는 증가하고 한 일은 이제 양수가 되고, 그다음 온도는 감소하고 이런 그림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압축일 때는 어떻게 돼야 되죠? 자, 압축일 때는 이거랑 반대 방향으로 화살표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그냥 아무것도 안 보고 그래프를 그리면서 채워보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좀 다른 걸 해볼 건데 그 전까지 이거를 확실하게 알고 와야 될 것 같아요.